자, 이제 우리가 이렇게 넣어준 데이터들을 학습을 한번 시켜봅시다. 모델 학습하기를 누릅니다. 그래서 학습을 시켜주는 거예요. 아, 데이터가 얼마 안 돼 가지고 그 학습을 금방 완료를 했죠. 너무 조금 이제 하긴 했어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거 시켜준 거 요 정도로 해서 그러니까 얼마나 학습을 했나 한번 여기서 어, 알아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행복을 몇 퍼센트 정도 인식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뭐 화가 나를 해서 한번 입력하기를 한번 해보면 음, 분노로 얼만큼 이제 분류를 하는구나. 그래서 여기 인, 어, 꼭 어, 써놓은 거 말고 비슷한 거 다른 걸로 해서도 인식을 화남으로 인식을 할까? 뭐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한번 이제 입력을 해봐요. 그러면은 데이터가 아무래도 좀 적다 보니까 인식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, 아직까지는. 그래서 어, 데이터를 조금 더 넣어서 어, 열 개 이상으로 한번 해봅시다. 지금은 솔직히 데이터양이 많지는 않아요. 음, 그래서 이렇게 뭐 열 개, 열한 개, 열 개, 겨우 몇 개지만 아무튼 열 개를 겨우 간신히 넘겨서 선생님은 했습니다. 자, 모델 학습하기를 다시 하고요. 그 다음에 과감하게 이제 우리가 학습한 모델 이제 추가하기를 눌러서 이제 추가를 시켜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추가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없던 블럭들이 생겼죠. 우리가 학습한 모델을 이용해서 이제 코딩할 수 있게 그래서 이게 추가된 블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에이아이 블럭을 하나 더 불러올 거예요. 우리가 지난번에 오디오 감지랑 읽어주기 썼죠. 그래서 이번에 읽어주기 블럭을 하나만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. 읽어주기 블럭을 쓸 거예요. 에이아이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블럭 추가죠. 자, 오브젝트를 일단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오브젝트를 불러와야죠. 엔트리봇 표정, 얼굴만 띵 하니 나온 이 어, 엔트리봇 표정을 불러옵니다. 그러면 모양에 가보면요, 자, 이유가 있죠. 그쵸? 갖가지 표정, 다양한 표정, 엔트리 표정이 있어요. 그래서 일단 기본으로 일단 화면에는 먼저 띄워놓고요. 맨 위에 웃고 있는 거를 우리가 인식시켜줬듯이 행복이라고 하고요. 두 번째 울고 있는 애를 슬픔으로 이제 우리가 인식시켜준 대로, 훈련시켜준 대로 바꿔줍시다. 근데 다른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분노가 화난 게 음, 적당히 없죠. 그래서 일단 쓰지 않을 것들은 깔끔하게 일단 지워놓고요. 이걸로 어, 이제 분노로 할 수 있게 이제 평범한 얼굴을 이제 복제를 우클릭, 마우스 우클릭해서 복제를 하나 밑으로 해주고요. 얘를 화난 얼굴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이제 펜 놓고 검정색으로 채우기 색상을 놓은 다음에 펜을 눌러서 이렇게 눈썹을 위로 찍찍 이렇게 하면 어때요? 좀 화난 것 같죠? 화난 얼굴을 하나 그려줘 봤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얘를 저장하기를 누르면요, 이렇게 하나가 저장된대, 저장돼 있어요. 얘 이름을 분노로 바꿔줄게요.
자, 복제를 해서 이제 기본 얼굴을 복제를 해가지고 분노한 얼굴로 막 반-, 바꿔줬죠. 이제 기본으로 다시 화면은 맨 처음에 화면은 기본으로, 그렇죠? 그리고 배, 어, 배경이 너무 흐릿해서 배경도 하나 그 사이에 선생님이 띵 띄워줬어요. 자, 배경은 여러분이 원하는 거 아무거나 했는데 이거는 소놀, 소놀 연구실 뭐 요런 배경으로 하나 해줬어요. 왠지 에이아이가 떠오른 것 같죠. 그래서 맨 처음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, 뭐 옛날 같았으면 계속 반복하기를 꺼내려고 했지만 인공지능에서는 조금 다릅니다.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읽어주기 버튼을, 아, 블럭을 불러오는데 읽어주기는 에이아이가 말하게 하는 거예요. 먼저 자, 무슨 말을 하느냐? 너, 어, 지금 당신의 기분은 어떠신가요? 뭐 지금 기분 어때? 하고 이제 기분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 에이아이가요. 그래서 그런 블럭을 하나, 자, 실행해 보면 예, 이렇게 되는 거죠.
지금 기분이 어때?
자, 그 다음에 자연스러운 흐름을 위해서 이제 이 초 기다리기를 넣어줍니다. 그래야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가 연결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모델 학습시킨 그, 그 모델로 인식, 학습된 모델로 인식하기 위해서 이제 그 모델로 스스로 이제 결정해서 대답할 수 있게 이제 인식하기, 모델로 인식하기를 넣어주고요. 이제 우리가 세 가지 감정, 우리가 입력시켜준 세 가지 감정을 이제 코딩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, 이 학습된 인식 결과, 인식된 이 결과가 이 학습된, 아, 학습 인식이 만약에 얘가 느끼기에 행복이라면 행복인가? 어, 이제 얘가 행복으로 인식이 됐을까? 됐다면 어, 이제 어, 엔트리가 요런 말을 읽어주겠죠. 요런 말을 읽어주게 이렇게 그 읽어주기를 하나 놓고요. 네, 그 다음에 표정을 바꿔줍니다. 아까 우리가 입력한, 아, 우리가 그 표정 아까 그 엔트리 표정을 이렇게 해줬죠. 설정을 해줬죠. 그래서 표정을 먼저 바꾸고 이제 얘기를 하게 합시다. 이렇게 해서 요거 두 가지 블럭을 어, 이 안에다가 넣어주고요. 얘네들을 세 개, 우리가 세 가지 감정을 해줬기 때문에 요거 세 개를 복사 붙이기, 복붙을 해서 줍니다. 그러면 학습된 모델이 행복인가가 아니라 슬픔인가? 어, 학습된 모델, 그 모델 인식이, 인식 결과가 뭐 분노인가? 뭐 인식 결과에 따라서 내가 인식을 하기를 분노로 인식을 했나? 했나면 분노한 얼굴로. 그리고 얘가 인식하기를 슬픔으로 했나? 그럼 아까 눈물 흘리던, 어, 그 아이 표정으로 바뀌게 됩니다. 그리고 각각에 해당된, 어, 말을 하게 되는데요. 그 문구는 우리가 이제 적어주는 거예요. 어떻게 했냐? 만약에 인식한 게 각각의 감정에 따라서.